황리단길이요. 완전 푸릇푸릇. 엄청 잘 나왔죠? 뭐부터 먹지? 입구 예쁘다. 사진 찍고 가야지. 이런 누가 봐도 체리맥주. 이거 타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십사 호차. 경주 내렸어요. 오늘부터 일 박 이 일 경주예요. 반갑습니다. 성아입니다. 경주 날씨 흐리다고 하더니 안 흐린데 눈부신데? 저는 방금 버스 내려가지고 황리단길 쪽으로 접근하고 있고요. 지금이 열두 시 사십오 분. 밥부터 먹을까 하고 있어요. 경주 온 것 같죠? 여기부터 황리단길이요. 멋있는 거 있네. <laughs> 이렇게 화면으로 보는 여름은 되게 예쁘죠? 지난번에 왔을 때는 해도 없고 비까지 와서 좀 아쉬웠는데 완전 푸릇푸릇. 능이잖아요. 밝은 날 보고 싶어. 여기가 제일 경주 같더라고요. 대릉원 가로질러도 밥 먹으러 갈 수 있어서 진짜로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대릉원 바로 뒤에 있는 쌈밥집. 안녕. 우와, 엄청 잘 나왔죠? 여기 메인은 제육. 밑반찬들 너무 잘 나왔다. 뭐부터 먹지? 이런 반찬도 예전에 잘 안 먹었었는데 정체를 잘 모르겠는 애가 있어요. 생선.
컵물에 진짜 괜찮았는데. 작년에 왔을 때 맥주 하나 해가지고 바로 먹었었는데 얼음 동동 띄워주시기도 하고 양념도 괜찮았었거든요. 는 지금은 밥 먹은 직후라서 카페 가는 중이에요. 어우, 덥다 진짜. 여기 입구 예쁘다. 티라미수랑 아이스 라떼. 저는 오늘 집 카페인을 충전하러 카페에 왔습니다. 음, 여기 커피 맛있다. 원래는 아메리카노를 할까 하게 됐거든요. 제 이천이십오 년 목표가 라떼 대신 아메리카노를 조금씩 마시자 요거였는데 나름대로 규칙을 만들었어요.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면 그냥 맛있게 라떼를 먹고 내 자리에 가까운 차이가 나기 시작하면 아메리카노. 얼마 차이 안 나는 거긴 한데 그냥 기분상 치즈 엄청 맛있어. 음. 커피 끝향이 진짜 취향이야. 큰 거울이 있길래 오늘의 오오티디. 가기 전에 사진 찍고 가야지. 아까 너무 더워가지고 바로 일단 냅다 안으로 들어갔었거든요. 커피 맛있어. 경주는 길바닥도 경주 같아요. 미피스토어. 여기 경주 미피가 있대요. 이거 전시회에서 아. <laughs> 이런 몽글몽글한 재질 너무 귀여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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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굴암 에디션? 뭐 반가사유상 에디션. 아, 친구들도 있다. 어, 이거는 가방이래요. 귀여워. 응, 이 전시회가 괜찮았거든요. 오, 너무 귀여워. 아, 좀 작긴 한데 진짜 귀엽다. 요새 실물책을 잘 안 읽는데, 어휴, 이 키링도 너무 예뻐. 엽서 못 참지. 다 귀여워, 다 귀여워. 이거보다 한 사이즈 작은 인형 있으면 좋겠는데. 아, 근데 귀엽다. 키링 인형이랑 엽서랑 해가지고 골라봤어요. 소품샵 한 군데다. 인형 뽑기에 자주 보이는 애다. 오, 저때 여기서 양말 사간 거를 잘 신었거든요. 아, 뭐야. <laughs> 어, 너무 귀엽다. 큰 버전. 어, 이거 진짜 귀엽다. 뭐 담아놓으라고 있는 걸까요? 너무 귀엽다. 오, 눈 돌아가요. 많이 안 골랐어요. <laughs> 경주에서도 그냥 지나칠 수 없었다. 딱히 새로운 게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이런 게 보이면은 혹시라도 뭐 없는 거 있나 귀여운 거 있나 한번 순찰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 찰보리. 맛있다. 경주 굿즈 파는 곳. 이런 누가 봐도 경주 스타일의 경주 굿즈 같은 게 좋아요. 이거는 아까도 첫방이라는 게 새로 보이던데. 귀여워. 오. 완전 경주 경주. 여기 소품샵이 제일 경주 같더라고요. 짐 두고 나가고 싶어가지고 잠시 숙소를 들렀어요. 옷이랑 화장품이랑 이런 거밖에 안 들어있긴 한데 은근 무겁더라고요. 미피 가방 요거 넣고 아까 사온 거 별거 아닌데 신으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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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본이 보이는 양말이랑 체리 그립톡이랑 엽서 엽서 요렇게 골라봤고 미피 인형 샀어요. 배지랑 인형이랑 뭐 할까 좀 고민을 했는데 아무래도 인형인 것 같아서. 근데 미피 인형 약간 생긴 게 좀 인형마다 약간씩 다른 것 같아가지고 좀 잘 보고 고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동그랗게 눌러주는 게 귀여운 것 같아요. 얘 데리고 가방 작은 걸로 다시 싸가지고 나가보겠습니다. 저는 살짝 재정비하고 다시 금방 나왔어요. 이후에는 그냥 먹다가 먹다가 들어갈 것 같긴 해요. 어딜 봐도 이런 느낌이 경주 같은 게 되게 힐링이에요. 뭐라도 이뤄줄 것 같은 하늘. 아차차. 제가 조금 늦게 온 거라서 백차랑 호지차밖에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호지차 시켰어요. 너무 예쁘게 나온다.
책 한 권 들고 와서 여유롭게 있다 가도 좋겠어요. 떡을 조금 더 갖다 주셨어요. 다과가 뭘 먹어도 차랑 어울리네. 과일은 조금 덜 어울리려나 했는데 약간 새콤한 느낌이 원래 제가 좋아해서 그런가. 오늘의 저녁. 자리가 좀 특이해요. 이거는 체리맥주. 오. 짠. 체리에서 단맛 말고 신맛, 새콤한 맛 위주로 추출해가지고 맥주랑 섞은 느낌. 저는 괜찮아요. 약간 자몽이랑도 닮아있나? 근데 호불호 갈릴 수 있을 것 같아. 체리가 달다고 생각하시면? 이 정도면 저는 안주 없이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거 방해 안 할 만한 애들 있잖아. 아이비 같은 거. 안주는 군만두 시켰어요. 맥주 거의 마시긴 했는데 엄청 뜨겁대요. 반갈에서 시키는 중. 아직 이른 시간이라 한 군데 더 들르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데일리 그 왜 그 집게 나오는 거 매일 나오는 거 그때
짠! 모둠 소세지. 이것까지 먹으면 저녁 야식까지 엄청 충분하겠죠?
대구에서 왔어요. 대구랑 대구에서
아는 맛이라 따로 얘기할 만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양파가 살짝만 익힌? 약간 따뜻해지기만 한 양파인데 전 양파는 이 정도 익은 게 좋은 것 같아요. 공연 전 마지막 모임날이에요. 한시 유있다가 피치토끼를 다시 그렸어요. 귀여워. 귀여워.